지금 무가 커서 무 솎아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거를 뽑을까요? 아차, 제법 많이 컸네요. 어디다 두지? 하나, 또 하나를 섞을까요? 어떻게 섞지? 이렇게 뽑아요. 이렇게 두 개, 두 개만 살려둘까요? 흙으로 북주기를 한번 해두고 다음에 마지막 하나를 뽑아서 마저 하나 뽑고 하나는 살릴 겁니다. 잘하고 있나요? 이것도 뽑아볼까요? 예쁘게 커서 아깝네요. 이거는 두 개 놔둘까요? 작은 거 뽑아야지. 이렇게 뽑고, 이건 어떻게 뽑지? 하나, 둘, 셋, 넷. 어떤 걸 뽑아야 될지 선택하기가 너무 힘드네요. 요거 뽑을까? 아, 고맙습니다.